짱구는 배불러 라면. 여러분, 오늘은 이름만 들어도 배가 부른 기분이 드는 짱구는 배불러 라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라면 덕후라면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름이죠. 짱구가 배불러 하면서 행복하게 라면 slurp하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귀여운 패키지부터 시선 강탈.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건 역시 패키지. 알록달록 짱구 그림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마트나 편의점에서 딱 보면 나 집에 데려가 하고 손이 가요. 요런 캐릭터 패키지는 먹기 전에 이미 기분이 두 배 up. 국물 맛은 어떨까? 짱구는 배불러 라면은 깔끔한 국물 맛이 특징이에요. 맵찔이도 도전할 수 있는 은은한 매운맛에 감칠맛이 딱 살아있어서 한 입 먹으면 숟가락 아니 젓가락 이 멈추질 않아요. 면발도 탱탱해서 후루룩 후루룩 먹다 보면 어느새 그릇 바닥이 보이더라고요. 토핑으로 업그레이드. 그냥 끓여 먹어도 맛있지만 계란 하나 톡, 파 송송 김치 올려주면 진짜 호텔 뷔페. 부럽지 않은 짱구표 라면 완성이에요. 여기에 치즈 한 장 추가하면 세상 행복. 총평. 귀여운 짱구 패키지로 기분 up. 깔끔하고 부담 없는 국물 맛. 토핑 추가하면 무한 변신 가능. 라면 좋아하는 분들, 캐릭터 굿즈 좋아하는 분들 모두 만족할 만한 라면이에요. 오늘 저녁 메뉴로 라면 고민하신다면 짱구는 배불러 라면 딱 추천드려요.